안녕하세요.
아빠.
<laughs> 아빠 없는데? 엄마밖에 없잖아.
엄마.
<laughs> 아니, 이제서야 엄마 안아줘?
야기.
이거 딸기야? 딸기인가요? 딸기 어디 있어요?
꾸.
딸기 거기 있어? 이건 꽃이야. <laughs> 이건 꽃이고요. 이건 딸기 맞아요. 어이구, 내 딸.
꾸.
꽃.
야기.
엄마 이거 다 딸기인 줄 알았어. 엄마 이거 다 딸기인 줄 알았어.
까주.
단추. <laughs> 단추. <laughs> 단추.
까주.
오구.
까주.
단추야. 내 딸. 아이고 귀여워.
엄마.
엄마 뽀뽀야, 단추 뽀뽀야. 단추, 단추를. <gasps> 단추 뽀뽀드.
까주.
단추. 단추.
엄마.
엄마, 가자. 나가자. 소희 나갈까?
파파.
어. 베베 챙겨서 갈 거야? 저 나가서 우리 차차 노래 들을까? 손목을 돌려, 손목을 돌려, 발목을 돌려, 발목을 돌려, 어깨를 돌려, 어깨를 돌려, 허리를 돌려 들을까?
아빠.
아빠랑?
아.
알았어, 이리 와봐, 가자. 엄마 안아줘. 가자. 나갈 때는 서원이가 못 나가잖아, 여기를. 엄마 안아줘야지.
엄마.
서원이 혼자 나갈 거야?
이, 이,
찍찍이야?
이, 이.
얘는?
이, 어.
희동! <laughs> 여보, 이제 희동이라고도 한다, 희동이. 그럼 이거는?
어.
코야. 이건 코야. 이거는?
이, 어.
이건 뭐야?
이.
뭐였더라? 엄마 갑자기 생각 안 난다.
아니야.
뭐더라? 갑자기.
엄마.
아, 이거 엄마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무당벌레. 무당벌레. 얘 이름 뭐라고?
이요.
희동. <laughs> 희동이야.
빠빠.
어, 머리 간지러워. 머리 간지러워. 엄마 해줄게. 엄마 해줄게. 이리 와. 엄마 해줄게. 됐다.
코야?
코.
코. 코. 그럼 서은아, 저거 이름 뭐야?
응, 응.
뭐야, 이름이?
이.
나 이름이 뭐야? 펄럭펄럭? 나비. 귀여워. 희동이라고도 하고. 누구 딸이 이렇게 말 잘한대요? 누구 딸이에요? 서은아, 얘 이름은 뭐야?
끼, 끼.
찍찍이야. <laughs>
끼, 끼.
생지 해야지, 생지. 서은아, 생지라고 해야지. 어? 찍찍이야?
끼, 끼. 끼, 끼.
찍찍이야? 이름이? 기저귀 하나 주세요. 서은이 기저귀 갈고 나가자. 기저귀 어디 있지? 녹색, 초록색 기저귀 주세요. 초록색.
응.
초록색 기저귀 주세요. 보라색 기저귀는 어디 있어요? 보라색. 보라색은 어디 있어요?
응.
보라색이요. 초록색은 어디 있어요? 초록색. 아, 초록색 기저귀 어디 있어요?
아.
<laughs> 색깔 알아요. 그치요? 오, 초록색. 엄마 하나 그러면 꺼내주세요. 못하겠어? 아, 이렇게 엎어져 있었구나. 터진 거 줘야 되겠지요, 서은이가. 이건 무슨 색이야?
에짜.
이건 무슨 색?
기, 기.
초록색. 서은이 아빠 이름이 뭐예요?
기, 구.
김, 진, 혁. 김진혁이었지요. 서은아. 새벽에, 새벽에, 새벽에 <laughs> 물만 먹고 가지요.
끼, 끼.
꿀꺽 해야지. 귀여워. 지금 안 한대요. 이제 이거 이제 질렸대요.
끼, 끼.
응, 이리 와.
끼.
이리 와. 기저귀가 그득 찼어요.
엄마.
엄마 안아줘.